자, 광고. 어, 뭐야? 아씨, 또 졌네. 에이, 정말. 야, 저 가자. 기획서 시킨 지가 언젠데 아직도 안 가지고 와?
아, 예, 금방 됩니다. 다정씨. 다정씨!
네?
왜 부르면 대답을 못해? 귀에 뭐 문제 있어? 아니면 자기 일한다고 상사 말은 무시해도 된다는 거야?
죄송합니다.
긴장 좀 하자. 아까 부탁한 마케팅 방안 정리 끝났어?
네, 금방 보내드리겠습니다.
빨리.
다정 씨, 내가 말했잖아. 회사에선 항상 이 귀, 어? 귀를 좀 열고 다니라고. 언제 어디서 무슨 말이 나올지 몰라요. 다정 씨 회사에 적응이 좀 덜 됐나? 내가 또 특별 레슨 해줘야 돼? 아, 참. 나 비싼 남자한테. 끝나고 남아요. 에.
사람들에게 회사 생활의 느낌을 떠올려 보라 하면 십중팔구는 막막함과 답답함이 먼저 떠오를 것이다. 취직만 되면 모든 것이 끝날 것 같았던 우리지만 회사라는 고독한 공간에서 우리의 이상과 현실은 무척 달랐지. 아, 끝났다. 지금부터 내가 할 이야기는 누군가에게는 공감을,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불편을 줄 수도 있는 이야기다. 하지만 이거 하나는 기억하자. 이 이야기는 회사라는 공간 안에서 우리 모두 똑같이 직면하고 고민하고 좌절했을 법한 이야기라는 것.